안녕하세요. 오늘 책상이 이렇게 좀 정신없는 이유는 요거 보여드리고 싶어서예요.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때 입고 있던 옷이었거든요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엄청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도안 되게 궁금해 하시는구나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. 이 도안은 Ranunculus라는 유료 도안이에요. 일본 작가분 도안이고요. 그래서 일본어 버전 있고 영어 버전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서 저는 아마 영어 버전을 구매했던 것 같아요. 이거 근데 되게 옛날에 제가 떴었거든요. 이 Ranunculus는 인기가 엄청 많은 도안이에요. 그래서 레이블리에 들어가면 늘 인기 순위에 있는 도안이거든요. 영문 도안이 꽤 쉽게 되어 있어서 저도 도전했던 기억이 납니다. 몇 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어떤 실로 떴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요거 우선 얘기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근데 얘가 보이시나요? 약간 거의 한 줌, 한 줌이에요. 제가 조금 짧게 뜨긴 했거든요. 길이가 좀 짧죠? 그래서 이거 저 지금 오늘 길이 늘리려고. 요새 저 계속 길이 늘리는 <laughs> 작업. 애기 낳고 나니까 왜 이렇게 짧은 게 부담스러운지 어쨌든 요것도 길이를 조금 늘려서 잘 입으려고 하는데 요게 거의 진짜 제가 좀 짧게 뜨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이렇게 한 줌이에요. 한 줌. 엄청 가볍거든요. 그래서 얘가 몇 그램인지 한번 볼게요. 와, 이거 90g이네요. 오, 90g. 진짜 가볍긴 하거든요. 완전 한 줌이에요. 요 콘사로 떴어요. 이거는 제가 옛날에 굿실에서 구매한 실인데 제가 한때 굿실에 좀 빠졌어가지고 굿실 실을 지금 거의 파먹기 하는 수준으로 <laughs> 뜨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아직 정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막을 달아놓을게요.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잡고 떴었던 기억이 나요. 이제 기록해 놓은 걸 보니까 요거 두 개를 잡고 제가 6mm로 떴더라고요. 여름 옷을 뜨잖아요. 그럴 때 실이 여름 옷은 진짜 중요하다는 거를 느끼거든요. 근데 요거는 굉장히 실을 잘 선택한 느낌이었어요. 여름에 되게 잘 입었었거든요. 작년에도 잘 입고. 그래서 올해도 입으려고 꺼냈는데 웬일 왜 이렇게 짧은 거지? <laughs> 여러분들이 이 콘사를 지금 구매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조금 해봤어요. 어떤 실로 뜨면 추천을 할 수 있을지 그것도 같이 준비를 해왔어요.
우선 요 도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요 도안은 하나를 사시면 여름 버전, 겨울 버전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건 여름 버전으로 떴고, 그리고 이 도안은 되게 또 좋은 게 넓은 목 버전이 있고 좁은 목 버전이 있어요. 안 좋은 거는 사이즈가 one size라는 거? One size 하나밖에 사이즈가 없어요. 사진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 잘 보시면 굉장히 품이 넓은 옷이에요. 그쵸? 품이 아주 아주 넓고 여름실로 굉장히 성글게 뜬 그런 옷이죠. 사이즈가 one size인데 가슴둘레가 122cm, 이 도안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122cm면 진짜 엄청 넓은 거죠. 그쵸? 게이지가 도안상에서는 6mm 바늘을 사용했고 14코 20단이 나왔다고 되어 있거든요. 우리가 보통 이런 도안을 뜰 때 제일 먼저 할 일이 게이지 맞추는 거잖아요. 정말 게이지 맞추는 게 사실 제일 힘들잖아요. 제가 아마 맞는 게이지를 못 찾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집에 있는 실로는. 게이지가 몇 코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서 한번 재볼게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7코가 나왔어요. 근데 도안상에는 14코니까 제 게이지가 작은 거겠죠. 우선 계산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내가 게이지가 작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나올지 가늠이 안 되잖아요. 도안에 보시면 몸통 코수가 딱 나와 있을 경우에는 바로 몸통 코수로 계산을 하면 쉽거든요. 그런데 이 도안에서는 완벽하게 몸통 코수가 나오진 않더라고요. 도안에서는 10cm에 14코, 그리고 가슴둘레가 122cm가 나왔다고 했거든요. 그러면 몇 코가 되냐면 몸통 코수가 대략 170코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대략이에요. 정확한 코수는 아니고. 그러면 170코가 몸통 코수라 치면 나는 10cm에 17코잖아요. 그러면 나는 가슴둘레가 얼마 나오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나는 가슴둘레가 거의 100이 나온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. 내가 옷을 떴을 때 100 정도 사이즈면 나 입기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잖아요. 저는 보통 옷을 뜰 때 100을 기준으로 뜨니까. 그러면 아, 시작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대략적인 거기 때문에 사실 정확한 치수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. 아, 도안에서처럼 그렇게 낙낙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내가 입기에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보면 저는 정확하게 48cm, 그러니 96이 나왔네요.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완성품에 대한 생각은 할 수 있다. 그러면 아, 내가 게이지가 좀 달라도 내가 입기에 괜찮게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도 쉽게 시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 품이 도안에서 보여진 사진처럼 그렇게 낙낙하지 않았잖아요. 한번 입어볼게요. 저는 입으면 이런 식으로 보여요. 아까 도안에서 보여드린 품은 이 정도.
완전 조금 다르죠. 그런데 제가 이제 가늠을 하면서 떴기 때문에 아, 이 정도 괜찮은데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요 앞에 무늬가 너무 예쁘죠. 이런 요크 무늬가 너무 예뻐서 시작하게 된 건데 그만큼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떴던 핏도 예뻐가지고 되게 작년이랑 재작년이랑 열심히 입었던 것 같아요. 출근할 때. Ranunculus 뜨려고 실을 고르시는 분들은 아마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저는 산데스간에서 나오는 틴리네라는 실이에요. 근데 4mm로 잡고 뜨니까 요 정도 성근 느낌이 나와요. 그런데 이 라넌큘러스는 더 성글게 떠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제 느낌이 훨씬 더 성글어요. 제 생각에는 4.5나 5mm 정도로 떠서 완전 성글게 뜨면 아마 이 정도로 하늘거리는 느낌이 나올 것 같거든요. 이게 90g이잖아요. 그러면 얘가 한 볼에 50g이거든요. 그러면 얘를 두 볼만 있어도 저 생각에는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혹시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뜨신다거나 그렇게 하시면 넉넉하게 세 볼 정도면 뜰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뜨면 5mm 정도 약간 추천할 것 같아요. 이거로 요런 색깔 하나 있거든요. 아, 요거 너무 쓰고 싶은데 요걸로 요거 하나 더 떠볼까 한번 싶어요. 밝은 색상은 있으니까 요런 색깔도 괜찮지 않을까? 라는 생각. <laughs> 아까 제가 계산했던 것처럼 요거를 5mm로 떴을 때 게이지 한번 내어보시고 가슴둘레가 얼마 정도 나오지? 내가 입을 수 있는 가슴둘레인가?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고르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완성품을 가늠할 수 있는 단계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거예요. 6mm 바늘을 니트프로를 사용할게요. 치아오구 지금 다른 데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코 끼울 때는 얇은 바늘로 끼우면 잘 끼워지잖아요. 그래서 아주 얇은 바늘로 코를 끼우겠습니다. 이 바늘 케이스 제가 그때 부자재 정리할 때 보여드린 케이스잖아요. 이 케이스에서 나무 향이 나거든요. 진짜 좋아요. 지금 또 나무 향이 싹 나는데 너무 좋다. 복덩이 자? 으야, 여보 최고. 복덩이 재우기 성공한 우리 여보. 여보, 커피 한 잔 줄까? <laughs> 따뜻한 거 마실래? 아이스 마실래? 따뜻한 거? 복덩이를 재우고 왔으니 커피를 줘야 되겠죠? 커피 주고 왔어요. <laughs> 쿨하게 딱 복덩이 재우고 지금 오버워치 하는. <laughs> <laughs> 복덩이 아빠 대단해. 어떤 분이 저희 집 이제 인테리어 관심 있다고 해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제가 공간을 좀 소중하게 여기는 편인데 집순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집에 있는 시간이 기니까 내가 있는 공간을 좀 내가 마음 편하게 좀 꾸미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강하게 있는 스타일이거든요. 저희가 지금 사는 아파트가 한 10년 정도 넘어가지고 이제 처음에 들어올 때 인테리어를 싹 하고 들어왔어요. 그때 이제 인테리어 어떻게 할 건지 오빠랑 막 고민하다가 오빠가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진짜 약간 로망에 있던 인테리어를 막 다 했던 집이거든요. 그런데 복덩이가 생겼잖아요. 처음에 저희는 사실 아이 없는 삶을 꿈꿨었던 이 인테리어도 사실 아이를 초점, 우리가 곧 아이를 가질 거다 막 이런 초점이 한 개도 없었어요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다 했지. 근데 이제 복덩이가 생기고 나니까 이게 막 문제점들이 속출하는 거야. <laughs> 지금 완전 인테리어가 다 무너졌거든요. 막 가구가 이 방에 있다 저 방으로 막 옮겨가고 막. 근데 이 공간에 나랑 남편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복덩이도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고집부릴 수는 없는 거예요. 복덩이랑 이제 어느 정도 타협해서 우리가 같이 지내야 되니까 우리가 공간을 좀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. 내 방을 비워줄게. 나는 뭐 거실에 있어도 되니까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제 방을 복덩이 방으로 비워주고 이제 내 공간을 찾아 이 집을 헤매게 된 거예요. <laughs> 나는 어디 앉아 있을 데가 없다 이러면서. 또 어디 진득하게 앉아서 뜨개도 하고 싶고 막 내 책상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막 그런데 막 복덩이 막 매트 거실에 막 이만큼 차지하고 알죠? 막 복덩이 장난감 알록달록한 거 덩치들도 왜 이렇게 커요? 막 오만상 거실에 차지하고 막 이러니까 나는 뭐 어디 갈 데도 없고 나 진짜 어디 앉아있을 데도 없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러면서 이제 둘이 좀 고민을 계속 인테리어에 대해서 하다가 최근에 이제 결론을 내고 새로 뭔가를 좀 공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. 복덩이랑 우리가 같이 함께 살 수 있는 공간으로. <laughs> 그래서 혹시나 궁금하시면 만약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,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면 한번 정리를 해서 촬영을 해볼게요. 그래서 이 테이블도 새로 생겼어요. 약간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테이블은 이제 제 작업 공간 테이블이 될 거고, 그래서 좋아요. 오빠 옆에 가서 떠야 되겠다.